안녕하세요, 트윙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뚱스 언니와 그 교환의 물품 소개를 저번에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교환 후기를 해볼 건데 <gasps> 너무 푸짐하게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하다가 끊겨가지고 다시 제가 물품들을 다 집어넣었거든요. 그래서 좀 흐트러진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진짜 너무 이퓨리예요. 이 핑크핑크한 수봉이란다. 책봉에 이렇게 저를 위해 510원을 써주었습니다. 엥? 초점이 안 맞아. 초점이 안 맞아요. 됐다. 저를 위해 510원을 써주셨고요. 안전배송 도무송과 이런 이쁜이 트윙이. 이거 잘못 쓴 것 같아. 이거 잘못 쓴 것 같아요. 이쁜이 트윙이. 이거 이쁜이 똥스인데 잘못 쓴 것 같아요. 헷갈린 것 같아요. 살짝 언니가. 네. 분실 no no. 안전배송 도무송. 뜯어볼게요. 제가 한번 뜯었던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 뜯은 것도 근데 있어요. 뜯다가 끊겨가지고 우르르 샷. 응? 또 없나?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정말 이 핑크핑크한 게 가짜란다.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뻐. 네, 그리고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걸 먼저 보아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핑크핑크한, 약간 핑크핑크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짱. 여기에는 비고 편지랑 전공 편지가 있습니다. 편지. 먼저 전공 편지 먼저 볼게요. 우와, <gasps> 똥매 대박이다. 우리 트윙이 구독 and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도 <laughs> 구조뜻은 사랑이다. 그죠? 사랑이죠. 완전 구조뜻은. 뚱스 언니는 유튜브에 똥스라 치면 나오니까 그분 <laughs> 네, 그분 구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 아니 체크리스트란다. 전공 편지가 있고요. 이 비공 편지는 제가 지금 혼자 읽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읽고 왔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개하면 안 될 듯한 되게 감동적인 그런 편지가 있는데 언니 너무 푸짐하게 줬어. 제가 너무 소소하게 줬는데 편지 내용을 가르쳐드릴 순 없고 언니 너무 푸짐하다. 푸짐해. 네, 저는 너무 소소하게 줘서 정말 미안해요. 비공 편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건 끝났고 이제 이 먹거리는 마지막에 보는 게 예의. 그럼 2위 수봉 먼저 볼게요. <gasps> 포장 대박이다. 포장 대박이죠.
따라갈 수 없어. 요걸 한번 살려볼게요. 이 마감용 도무송. 네, 이렇게. 우르르 샷! 또 없나? 네, 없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번엔 파랑파랑한 헐! 나 뭐 봤음. 익믹. 헐. 중복 없는 것 같은데. 헐. 어쨌든. 헐, 투명도 있음. 어쨌든. 네, 먼저 헐, 점셋. 저는 점셋이 있습니다. 점셋은 무엇 무엇이 있냐 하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 노란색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점은 죄송합니다. 천사점타, <laughs> 천사점토. 얘는 이어코풀점. 헐, 안 굽고 왔음. 하나도 안 굳었어요. 얘 살아서 왔어요. 살아서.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이어코풀점 완전 살아서 왔음. 어쨌든 아, 너무 좋아. 그리고 아클빨. 나 아클 많은데 아클 줄걸 한 통. 미안. 아이클레 빨간색. <gasps> 아이폼. 헐, 이거 하나는 만들 수 있는데 아이폼으로 액괴 하나 정도는 만들 수 있어요. 진짜 살짝 더 형광으로 보이는데 이 색입니다. 이 색? 어쨌든. 그리고 이제 이걸 봐야 돼. <gasps> 헐, 이거 그 포장할 때 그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주 물품인 DIY입니다. DIY를 이런 이퓨리한 하트 뒤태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한번 꺼내볼게요. 나오시오. 아, 그리고 제가 뚱스 언니와 첫 교환 같아요. 첫 교환 같습니다. 먼저 에어박전 DIY가 있고요. 이건 도라에몽 인스로, 얘는 과일 샐러드 DIY 제작 뚱스입니다. 여기 도라에몽 너무 귀엽다. 이건 제가 나중에 만들면서 받은 DIY들 만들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그 다음에 헐! 똥이래. 이상한 소리 하네. 미쳤어. 똥이래. 완전 고퀄. 이거 내 작품 집에다가 넣어야지. 교환은 뚱스 언니와 첫 번째로 난생 처음으로 <laughs> 교환을 한 겁니다. 그리고 네, 이제 안 보이죠? 얘는 원종 보컬, 이거 고기 볶음 같아요. 이거 쓸 데가 있었는데 나 만들려고 그랬는데 미니어처 쉬고 있어서 쉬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네. 안 하고 있었는데 줘서 너무 고마워. 어쨌든 똥이 아닙니다. <gasps> 인믹 10장. 헐. 인믹 두께 대박. 헐. 불투명도 있고 이거 투명도 있어요. 이거는 도안 공개 안 된다고 따로 안 했으니까 도안 공개를 해도 되겠죠? 인믹 10장 더 생겼음? 내가? 헐, 나 그지인데 이미. 아, 이게 살짝 거치대가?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지? 그냥 자르면 되나? 이거를 제가 쉽게 아, 이거 이렇게 접어준 거구나. 내가 그 성의를 모르고 확 떼어버렸어. 미안. 이건 버리고. 인믹 10장 한번 뜯어볼게요. 구나. 뜯는 곳이 있었어. OPP. 이거는 도안 공개가 안 되는 인스들도 있으려나? 있겠지. 도안 공개 안 하라고 딱히 말 안 했으니까. 근데 먼저 이건 페코 이거랑 이제 헬로키티. 헐, 헬로키티 투명 인스. 이 삐에로 그거. 그리고 이 도무송 지켜보고 있다. 도무송 편지 왔어요. 도무송 짱구 도무송. 헉! 동그리. 헐, 진짜 동그리는 진짜 대박. 라벨지. 이게 뭐냐 얘. 얘도 약간 편지지? 얘는 투명 인스, 투명 곰돌이 인스입니다. 와, 진짜 푸짐하네. 너무 제가 푸짐하게 안 줘서 미안하다는 말을 전해야 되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끝나고 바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럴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지. 너무 푸짐하게 주네. 진짜 교환 또 한 번 해도 진짜 아깝진 않습니다. 동글이 너무 마음에 든다. <gasps> 10장이면, 10장에 무중복이면 투명도 있네. 투명 하나인가? 하나 아닌데? 하나 아니고 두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께 했고요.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먹거리. 지루한 점 제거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루한 점은. 아, 이거 뭐야?
살찌라고 주는 먹거리 안 돼. 나 살 빼야 돼. 아, 진짜 나 지금 이 밤에 지금 살 찌라고 먹으라는 거야? 안 되는데. 나 살 빼야 돼. 살 빼야 돼. 왜 그랬어? 왜 그랬어? 그런데 되게 맛있겠네요. 얘는 허버, 허니버터칩. 허버, 허니버터칩. <gasps> 쟤 진짜 좋아하는데, 젠장. 나 진짜 좋아하는데. 엄마 손파이. 그리고 여기에는 또 다른 또 10분이 넘은 점 죄송하고요. 제가 최대한 좀 빨리 해볼게요. 최대한 빨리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트 맛 소프트 캔디, 말랑카우 잘했어 맛, 딸기 우유, 이건 그냥 우유, 미안해. 얘는 우유맛 밀크 캔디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품들이 있는데요. <gasps> 정말 푸짐한데 제가 너무 못 줘서 정말 미안해요. 네, 그럼 이상으로 뚱스 언니와 교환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뿅.